하면서 말벌을 계속 잡아줘야 돼. 자, 말벌을 잡는 여러 가지 패턴이 있는데 어떤 게 있는지 꿀벌도 좀 보고 말벌에 대해서도 좀 공부를 해볼게요. 선생님은 수벌은
근데 여왕벌은 꼬리 쪽이 기네요. 여기는 튀어나오네.
어, 그치, 알을 낳아야 되니까, 평생 알을 낳아야 되니까 얘는 요즘 한참 먹이 확보를 하고 있고, 자, 오늘 아침에 이 꼴을 <laughs> 보고 왔어요. 말벌. 아, 넣을 테니까 스톱을 외쳐주세요. 자, 들어간다, 꿀 들어간다, 꿀.
진짜
야, 니네 스톱 안 하면 계속 들어가.
진짜 하얀색 같은 이건데?
맞아요. 하얀색입니다. 와우. 자, 그 다음에 장갑 두 개, 고무장갑 하나, 면장갑, 면장갑을 먼저 끼고 고무장갑 껴주세요. 또 안 되죠? 꿀, 오케이. 쑥 하지 말자. 쑥 하지 말고.
나 물 들어갔는데?
잘근잘근 잘라 넣는 애 있었잖아. 걔 장수말벌이에요. 네.
어떤 그 진짜 톡톡 터지는 그 젤리 같은데?
다시 이렇게 해서 넣어줄 거예요. 그럼 얘가 향기를 계속 품고 있으면 꿀벌이 냄새를 맡고 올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좋아하는 거, 또 좋아하는 냄새 계속 요거 다룰러 선생님이 주세요.
적당히 하니까
자, 윤리 쏙 들어가서 위로 올라와 갖고 왔는데 이거를 선생님이 오늘 넣어줄 거예요. 이거 먹는데 며칠 걸릴까?
우와, 여기 되게
백 일? 응.
말벌들도 아 이거 무슨 냄새야?
이거 입었잖아요.
도와줘.
이 연기 아 으아!
내가
으아! 그때 장수말벌이
알고 있는 애들이 있어. 그 태어난 지 한 삼 일, 사 일 정도 되는 애벌레.
여기서도 한번 이렇게 말고 있는 거 안 보이는데. 저는 동글
안 보여? 어, 그래. 점이 보일 거야.
저
그게 오늘 아침에 여왕벌이 낳은 알이에요.
어, 그렇네.
어, 저 우리 뒤에 있는 친구 봤어?
봐봐.
저는 삼십 분 될 때까지 좀 있을래요.
여기 물렁물렁하지? 느낌적으로, 느낌적으로, 와우! 여기 안에. 오, 제법 굳었어.
오른쪽에
반딱반딱 꿀 피부 되는 거 아니야?
괜찮네.